이 영상은 180도 3D VR 영상입니다. VR기기로 감상하시거나 구글 카드보드로 보시면 더 쉽게 입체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카드보드로 보실 때는 스마트폰 화면 밝기와 화면 해상도를 최대로 하고 보시면 더 좋습니다. 기기가 없으신 분은 스마트폰 화면을 위아래 좌우로 돌려보시면 180도 영상을 2D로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PC에서 좌우 위아래로 마우스로 클릭해서 돌려보시면 2D 감상이 가능합니다. 이 영상은 과학의 날인 오늘 4월 21일을 맞이하여 국토교통부로부터 장소협찬을 제공받아 국립항공박물관 체험을 촬영한 영상입니다. 이곳 국립항공박물관은 서울시 강서구 하늘길 177번지에 있는데요. 김포공항 청사로부터 빠른 걸음으로 5분 거리에 있습니다. 김포공항 안으로 들어서면 항공기 제트 엔진의 터빈 블레이드를 형상화한 건물이 보이는데요. 이곳이 바로 국립항공박물관입니다. 국립항공박물관은 대한민국의 항공 역사를 체계적으로 정립하고 항공산업에 대한 이해를 도모하기 위해 김포공항에 건립한 항공 분야의 최초의 국립박물관입니다. 이곳 국립항공박물관에서 항공독립운동으로 시작한 대한민국 항공 역사부터 현재 항공산업의 위상, 그리고 미래의 첨단 기술이 불러올 생활 변화까지 한눈에 살펴보고 직접 체험해보는 공간입니다. 1층은 항공역사관으로 꾸며져 있는데요. 세계의 항공역사와 대한민국의 항공역사를 둘러볼 수 있는 공간으로 꾸며져 있는데요. 1층을 다 둘러보시고 한 바퀴 더 올라가시면 2층이 나오는데요. 2층은 항공산업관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과거, 현재, 미래 중 현재를 표현하는 관람관인데요. 대한민국 항공산업과 비행의 원리와 과학이 만나는 공간입니다. 이곳 국립항공박물관은 매주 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오전 10시부터 6시까지 관람이 가능한데요. 전시 관람은 무료이고 체험교육은 유료입니다. 체험관은 영상 후반부에 나오니 참고해 주시고요. 이곳 박물관에 대한 설명이나 해설이 필요하신 분은 현장 접수를 통해 전문 도슨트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으니 많이 신청해서 이용해 주셔도 좋습니다. 이곳 박물관에서는 대관도 진행하고 있는데요. 대강당, 강의실, 기획전시실, 항공문화교실을 매일 대관하고 있는데요. 시설 대관 문의는 서울 6940에 3058로 해주시면 됩니다.
또한 국립항공박물관 전용 주차시설도 있는데요. 총 168대가 지상과 지하 주차시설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2층 전시관을 같이 둘러보시겠습니다. 3층은 항공생활관으로 꾸며져 있는데요. 대한민국 항공기술의 발전과 그로 인해 변화하는 우리의 생활과 미래상을 제시하는 공간으로 과거, 현재, 미래 중 미래에 해당하는 전시관입니다. 2층과 3층에는 또한 블랙이글스 체험관, 조종관제 체험관, 기내훈련 체험관, 항공레포츠 체험관, 어린이 공항 체험관 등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 체험관에 대한 영상은 영상 후반부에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체험을 미리 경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곳 국립항공박물관에서는 여러가지 교육 프로그램도 진행하고 있는데요. 먼저 푸릉푸릉 항공걸음마 프로그램입니다. 다양한 체험물을 통해 한국 문화를 경험해보는 영유아 대상 체험형 공간으로 대상은 5세 이하 영유아입니다.
거죠.
이 체험은 블랙이글 탑승 체험이고 VR 착용하고 360도 회전하는 체험으로 저희 블랙이글 에어쇼 조종석 탑승하실 수 있는 체험입니다.
그 탈출 슬라이드 타는 것까지 그를 여기 이 안에서 훈련 다 하고 우리 옛날에 같이 비행기 타던 그 스튜어디스들 퇴직한 분들이 여기서 훈련시켜요. 어린이들한테 아주 인기예요.
이 체험관은 무슨 체험관입니까?
네, 여기는 실제 승무원들이 1년에 한 번씩 정기 안전훈련을 받습니다. 거기서 비상탈출 체험하는 공간입니다. 비상탈출 시 슬라이드를 타고 탈출할 때 몇 분, 몇 초 안에 탈출할 수 있는지 실제 여기 오신 체험관들이 경험하는 그곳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외에도 시부작 항공나라 프로그램이 있는데 3D 입자 퍼즐 등 다양한 창의 교구를 이용한 전시연계 교육 프로그램으로 대상은 유아에서 초등학생 대상입니다. 그 외 항박 토파보기가 있는데요. 연령별 활동지를 통한 자기주도적 현장형 전시 연계 프로그램으로서 대상은 유아에서 중고등학생까지입니다.
그 밖에도 항공다빈치 클럽, 항박드림토크, 교육 서포터즈 등을 운영한다고 하여 국민들의 많은 참여가 기대됩니다. 이곳 국립항공박물관을 찾아오시려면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는 5호선, 9호선, 공항철도, 김포골드라인, 김포공항역에 하차하셔서 국립항공박물관으로 도보로 이동하시면 되는데요. 도보로 이동 시 김포공항 국내선 1층 청사에서 국립항공박물관 안내표지를 따라 제2주차장 쪽으로 도보 10분 거리에 있습니다. 김포공항 순환버스를 이용하셔도 되는데요. 국내선 1층 4번 게이트 8번 버스 정류장 혹은 국제선 2번 게이트 5번 버스 정류장에서 무료 셔틀버스를 타고 국립항공박물관 앞에서 하차하시면 됩니다. 남은 영상도 꼼꼼히 살펴보시고 5월 가정의 달에 아이들과 손잡고 국립항공박물관으로 나들이 해보세요. 항공체험도 하고 꿈을 키워주기에 좋은 곳입니다. 감사합니다.
매달다라는 뜻이고요. 글라이더는 바람을 타고 활보하는 것을 글라이더라고 합니다. 그래서 행글라이더는 커다란 종이 비행기 같은 것을 사람이 매달려서 자유롭게 비행하는 형태가 무게가 분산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원하는 방향으로 갈 수가 없어요. 특히 다리가 더 무겁기 때문에 다리가 무거운 쪽 방향으로 더 가게 됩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여기 있는 이 흉터를 끝까지 가실지라도 전혀 없어요. 한번 통과하시고, 자, 아래 보시면서 오른쪽 쭉 당기시고 아래 한번 쳐다보실까요? 네, 4번 보이시죠? 양손 당겨서 4번으로 쭉 내려가시겠습니다. 보실까요? 무릎 눌러주시고 손 잡아주시고요. 비행기 같은 경우는 땅에서는 발로 운동하는 거기 때문에 50도 90도 중간하고
어디 내리고 싶어요? 이 외에는 없어요? 찍을 게 없나요? 왼쪽 끝으로 내리고 싶어요? 없어요? 왼쪽으로 한번 돌아서 가보세요. 위에서 봤죠? 그래서 나 맞추게 될 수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에 있는 바퀴 선생님 잠깐만 설명할게요. 만약에 의사 선생님이 승무원과 같이 탑승하나요? 그럼 어떻게 된 걸로 할까요? 환자는 위로 타고 기억나요? 이걸 잘라야 돼요. 그러면 뭘로 잘라요? 여기 칼 붙어있어요. 그래요? 이 활 창문을 통해서 날개를 말고 탈출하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이렇게 해서 90초 안에 탈출해야 된다는 거 기억하시고 앞쪽으로 앉아주세요.